안녕하세요. 주린이입니다. 오늘의 계좌를 보여드리겠습니다. 왼쪽 위부터 해외 주식 실시간 잔고 이천구만 원, 해외 주식 소수점 잔고 이백십오만 원, 국내 주식 실시간 잔고 구백이십삼만 원, 국내 주식 소수점 잔고 백이십이만 원 매수되어 있습니다. 총 매수 금액은 삼천이백육십구만 원이 되었습니다. 매일 약 이십만 원을 국내 주식, 해외 주식에 분할 매수하고 있습니다. 앞으로도 꾸준히 분할 매수하여 그 여정의 끝이 진정한 복리일지 결과를 보고 싶고 여러분과 공유하고 싶습니다. 시간이 되신다면 여러분의 시간을 하루 일 분씩 투자하셔서 저의 결과를 함께 지켜봐 주세요. 저에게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혹시 투자를 망설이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저의 투자 결과가 성공하든 실패하든 앞으로의 투자의 밑거름으로 삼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